와인 채널 짝짝짝짝짝 백수 언니 짝짝짝짝짝 와인 채널. 아, 정말 혼자 하는 거지만 되게 부끄럽습니다. <laughs> 와인을 마시기 전에 우리가 갖춰야 될 와인의 매너, 와인 에티켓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와인잔 잡는 법이 한 세 가지 정도 돼요. 이렇게 보울을 잡는 방법, 그리고 이렇게 스템을 잡는 방법, 그리고 베이스를 잡는 방법. 근데 이게 베이스 잡는 경우는 스탠딩 파트에서는 엄지손가락하고 검지손가락, 그다음에 중지손가락 이렇게 세 개로 잡고 하는 경우가 어색하거나 불편한 경우도 있죠. 그럴 때는 가볍게 이렇게 베이스만을 잡아주는 것도 방법. 또는 이제 전문가들이 촬영을 할 때나 아니면 멋스럽게 보이기 위해서 굉장히 안정감이 있죠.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베이스를 잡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 베이스를 잡으면 이 와인의 그 무게를 잘 못 느껴가지고 자칫 잘못하면 이렇게 엎지르거나 또 넘치는 경우가 있을 수 있어요. 이렇게 swirling 하면서. 그래서 이왕이면 뭐 스템을 잡는 게 가장 보편화되어 있기 때문에 이게 가장 좀 편하긴 하겠죠. 때에 따라서는 베이스도 잡고 그리고 볼도 잡는다. 이 볼 잡는 거는 그 헐리우드 영화라든지 유럽 영화에서 되게 많이 나오죠. 집안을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와인을 홀짝홀짝. 보통 이렇게 볼을 잡는 거는 이 손의 온도가 그 와인의 맛을 해칠 수 있다라고 해서 요거는 아니라고 하는데 이렇게 마셔도 됩니다. 우리가 갖고 있는 편견이었어요. 이렇게 와인 잡는 법은 세 가지다. 그러니까 내 마음대로 마시면 될 것 같아요. <laughs> 내 잔에 와인을 받는 방법도 있습니다. 자, 와인을 받을 때 보통 우리가 음, 이렇게 하는 경우도 굉장히 많죠. 소주잔 받을 때 이렇게 두 손으로 이렇게, 이거 아닙니다. 그냥 테이블 위에 올려놓거나 또는 살짝 베이스에다가 검지랑 중지를 갖다 대는 겁니다. 요렇게, 요런 느낌으로 내 와인잔에 와인을 따라주는 사람에 대한 그냥 살짝 예의다. 아니면 그냥 두는 경우도 있어요. 와인잔을 따라줄 때 소주나 우리가 맥주 같은 거 마실 때는 아우, 잔 비워야지. 그러니까 받기 전에 무조건 잔 비우고 받는 경우가 많은데 와인잔은 첨잔이 기본입니다. 그러니까 다 비웠을 때 따라주는 게 아니라 어느 정도 남아있을 때 그 위에 또 따르고 남아있을 때 따르고, 이게 바로 예의입니다. 상대방의 와인잔에 와인을 따를 때는 첨잔을 기본으로 하고 삼분의 일 정도 볼이 가장 넓게 퍼지는 부분까지만 따른다. 요렇게 따르는 이유는 바로 swirling을 위해서죠. 공기와 와인이 닿는 그 접촉, 그 면적을 좀 더 높여서 좋은 향을 느끼기 위해서입니다. 그래서 괜히 swirling 했다가 넘치는 경우도 있죠. 너무 많이 따랐을 경우에는. 그렇기 때문에 삼분의 일 정도만 따른다. swirling의 매너도 있어요. 그냥 시시때때로 계속 이렇게 세게 이렇게 젓는 게 아니라 가볍게 가볍게 젓는 거. Swirling 할 때도 테이블 위에서 이렇게 돌리는 방법이 있고요. 때로는 스탠딩에서는 그냥 이런 느낌으로 와인 잔 있는 걸로 할까요? 자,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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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느낌으로 해서 가볍게 어, 흔들어 주는 게 바로 swirling. 아, 과일향이 아주 좋네요. 와인을 따르는데도 순서가 있어요. 보통 여자 손님이 있을 때는 여성 먼저 따라주는 게 첫 번째. 그리고 나서 어, 호스트의 따르는 사람의 반대, 반시계 방향부터 돌아가는 거죠. 그 이유는 어, 저도 잘 모르겠어요. <laughs> 그렇게 하래요. 그리고 보통 초대한 사람이 와인잔에 와인을 따르는 게 매너라고 합니다. 그리고 와인을 마시기 전에 이제 입을 냅킨으로 이제 닦아주는 게 좋대요. 음식과 같이 이제 와인을 마시다 보니까 지금 저도 막 이렇게 좀 지저분해졌잖아요. 마셨던 입술 자국이 지저분하게 되는 경우가 있어요. 외관상 별로 좋지 않잖아요. 그래서 입술을 한번 닦고 와인 마시고, 그리고 처음에 내가 마셨던 그 자리에다가 이렇게 입을 대서 마신다. 그러면 좀 더 예쁘고 깨끗한 와인잔을 유지할 수 있겠죠. 왜 보울을 잡지 말라는 것도 손의 지문이 보울에 와인잔에 이렇게 묻히게 되면 미관상 좋지 않다 보니까 그런 거잖아요. 립 부분에 입술을 갖다 대는 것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와인 채널 백수 언니 가자!
그리고 건배하는 법은 예전에 한번 알려드렸죠. 립으로 하는 게 아니다. 립으로 했을 경우에는 얇기 때문에 깨질 수 있다. 그래서 볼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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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다. 건배 시 매너가 있어요. 건배할 때 보통 우리가 소주잔 같은 경우에는 이게 소주잔은 아니지만 어깨와 고개가 같이 움직이면서 움츠러들면서 아, 감사합니다. 짠짠 이런 식으로 하는 경우가 있어요. 윗사람이랑 같이 있거나 어려운 사람들이랑 같이 있을 때. 하지만 와인잔을 가지고 건배를 할 때는요, 똑바로 눈을 마주치면서 미소를 지으면서 당당하게 짠 한다라는 거, 절대 어깨와 목을 움츠려들지 않는다라는 거 기억해 주시면 되고요. Swirling에 대해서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Swirling은 일단 소용돌이라는 뜻을 갖고 있어요. 그러니까 와인잔 돌리는 거를 바로 swirling이라고 하는데 필요한 이유가 있죠. 와인잔을 일단 먹기 전에 코팅도 하고 향도 돋궈주고, 그리고 decanting, breathing을 위해서 산소와 접촉시키는 면적을 좀 더 넓게 하면서 좀 더 풍성하게 와인을 즐길 수 있도록 swirling을 합니다. 그래서 이 백수언니는요, 이 swirling에 대한 작업을 잠자는 숲속의 공주가 깨어나는 느낌이다. 병에 들어가 있는 와인은 잠자는 숲속의 공주입니다. 잔에 나왔을 때 비로소 공주로 태어나는 거죠. 꽃향기와 과일향기를 쫙 피면서 잠자던 와인이 다시 살아나는 과정을 swirling이라고 표현하고 싶어요. Swirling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와인의 맛이 달라져요. 그리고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또 와인의 맛이 계속 달라지기 때문에 이게 굉장히 중요한 작업 같습니다. 여성신문의 그 오지연 하트커뮤니케이션 대표님이 신문에다가 이런 글을 올렸어요. 와인의 맛과 향을 깨우는 주문은 swirling이다. 맞는 것 같아요. 깨워주는 작업이 바로 swirling. 스위스 연구팀에서는 와인의 양과 지름 그리고 잔을 흔드는 속도 이 세 가지에 따라서 뭐 맛이 달라진다라고 하는데, 우리는 그만큼 또 미세한 미각을 <laughs> 갖고 있지는 않기 때문에 그냥 평상시에 하시던 거에서 살짝 천천히 정도만 하시면 되지 않을까. tasting을 할 경우에 보통 시음을 어, 호스트가 하는 게 관례입니다. 그렇다고 해가지고 tasting을 해야 되는데 따라주자마자 이렇게 마셔볼 수는 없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 tasting 하는데도 방법이 있습니다. 이거는 뭐 tasting 할 때의 방법이기도 하지만 평상시에 와인을 드실 때의 방법이기도 해요. 따르자마자 일단 향기를 맡아보시고요. 그리고 나서 swirling을 합니다. swirling을 하고, 아, 달라요. 달라요. 자, 그리고 손바닥으로 맡고, 어, 이 안에서 그 와인의 향기가 쫙 퍼져서 훨씬 더 잘 느껴져요. 아, 근데 이 세 번째는 뭐 안 하셔도 되고 <laughs> 하지만 첫 번째, 두 번째는 꼭 하시는 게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와인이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느껴지는 그 향기가 다 달라지는, 초년에서 노년으로 이렇게, 이렇게 무르익어가는 그 느낌을 한번 와인으로 느껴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swirling을 하지 않는 와인이 있습니다. 샴페인을 포함한 스파클링 와인은 swirling을 하지 않아요. 샴페인과 스파클링은 기포를 보기 위해서, 그 맛을 보기 위해서 마시는 건데 swirling을 하면 그 기포가 사라지겠죠. 근데 기포 사라지는 걸 원하시면 swirling 하셔도 되겠습니다. 자, 와인의 매너 팁 어렵지 않죠? 와인잔을 잡는 거는 요렇게 잡든 요렇게 잡든 요렇게 잡든 아무렇게나 잡아도 된다 라는 거고, 그 다음에 마실 때 이 입술은 어, 이왕이면 내가 마셨던, 처음 마셨던 그 자리로 하는 게 미관상 좋다, 뭐 요 정도. swirling을 했을 때의 방법도 가볍게 두세 번 정도 들고 해도 되고 테이블 위에서 해도 되고 라는 거. 여기에다가 향을 맡는 방법 삼 단계까지 해서 배워봤습니다. 와인 매너 어렵지 않죠. 와인잔, 특히나 건배할 때는요, 자신감 있게 어깨나 목을 움츠려들지 않고 자신감 있게 하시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제 와인 맛있게 마셔볼까요?